소개받은 이명승입니다. 네, 어, 내란 특별재판부를 설치한 데서 아마 핵심은 어, 누가 특별판사가 되느냐가 아닐까 좀 생각을 합니다. 네, 국민이 왜 내란 특별재판부 설치를 강력하게 요구하는지 그 이유를 정확히 이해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어, 일단 뭐 내란을 처벌할 수 있는 법이 없어서는 아니겠습니다. 판사들이 내란에 동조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강한 의심을 하고 있죠. 또 하나는 이제 제대로 재판을 운영하지 않고 제대로 판결하지 않기 때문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제 그렇다면 이제 두 가지 쟁점이 좀 있을 것 같은데요. 이제 하나는 특별 판사를 누가 어떻게 임명할 것인가, 또 하나는 특별재판부를 어떻게 빠르게 설치해서 어, 진행을 할 수 있을 것인가, 이 두 가지 문제가 남은 것 같은데요. 어, 그 과정에서도 특별판사를 임명하는 데서 내란 청산을 방해하고 할 수 있는 그 어떤 요소도 없애야 된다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안 드리는 내용은 특별판사 후보를 어, 국회에서 추천하자는 겁니다. 국회의원이 후보를 추천하고 국회 본회의에서 후보별로 찬반 투표를 진행해서 다득표 순으로 특별판사 후보를 정하자는 것입니다. 삼심제를 기준으로 생각해보면 이제 일 심, 이 심, 삼 심 특별판사를 심별로 세 명씩 둬서 합의부로 재판을 하게 하는 것이 어떤가 합니다. 이제 그렇다면 만약 단순히 국회가 특별판사 후보를 추천한다고 명문화하면 국회 내에서 어떤 후보를 추천할지를 두고 해석의 여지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뭐 여야 교섭단체별로 몇 명씩 추천하자 뭐 이런 식으로 보통 통상 해왔는데요. 이렇게 될 경우는 내란에 적극 동조하고 참여했던 것으로 의심되고 있는 국힘이 개입 방해할 수 있는 여지가 있습니다. 그런 여지를 없애기 위해서 국회 본회의에서 국회의원들이 결정하자는 것으로 명령하자는 것입니다. 어, 그러면 이제 특별판사 후보가 지나치게 난립하는 거 아니냐, 뭐, 이, 뭐 이렇게 예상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국회의원 삼십 명 이상 동의를 얻어 후보를 추천할 수 있게 하고 국회의원은 각 심마다 한 후보에게만 동의권을 쓸 수 있도록 하자는 것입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남는 문제는 그냥 임명을 대법원장이 하게 돼 있는데, 어, 우리가 참 오늘 토론에서 계속 나오고 있지만 지금 현 대법원장에 관련해서는 신뢰를 주기 어렵기 때문에 가급적인 선택권이 주어지지 않도록 국회 본회의에서 일배수로 후보를 추천하는 방식으로 추진해보자는 겁니다. 또한 이제 이십사 시간 시간이 지나면 자동으로 특별판사가 임명되는 등 강제 임명 조항이 있어야 할 것 같습니다. 사법 쿠데타를 일으킨, 어, 조희대 대법원장이 내란 특별재판부 설치를 방해하려 둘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타 방안의 이제 문제점에 대해 관련해서 어, 특히 이제 오늘 어, 앞서서 인사말도 해주신 박찬대 민주당 의원 관련해서도 어, 법안 관련해서 이야기했었는데요. 어, 국회와 법관회의, 대한변협이 세 명씩 어, 추천을 하게 됐습니다. 이게 어, 판사를, 특별 판사를 추천하는 거 아니고요. 아홉 명으로 후보 추천위원회를 구성해서 그 의원회가 특별판사 후보를 추천하고 대법원장이 그 후보 중에서 특별판사를 임명하는 에, 것을 발의했는데요. 아까도 두 가지 쟁점 중에 하나인 빠르게 이 특별재판부를 설치하는 문제에 입각해서 봤을 때 이렇게 추천위원회를 구성하고 그 추천위에서 추천받은 사람을 대법원장이 또 임명하는 이런 일련의 절차들이 어, 시간을 상당히 잡아먹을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국회에서 어, 선정하고 대법원장이 어, 임명할 수밖에 없는 이런 어, 조항으로 법을 만들고 추진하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 국회는 이제 국민이 어, 직접 선출한 대기관입니다. 어, 국회가 직접 특별 판사를 선정하는 것이 민을 가장 적합하고 빠르게 반영하고 내란 청산의 투명성을 담보할 방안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사법부는 지금 현재 사법 독립성과 대법원장의 인사권 침해를 운운하면서 특별재판부 설치를 반발합니다. 앞서서 여러분 어, 이제 토론분들이 해주셨기 때문에요. 다 알고 있는 내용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저는 이제 지금 시기는 헌법과 법률에 위배되지 않고 어, 그렇게 하지 말라고 법률에 명시적으로 되어 있지 않는다면 적극적인 법 해석과 적용이 필요한 시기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어, 지금 내란 특별재판부 설치를 자처한 것은 바로 사법부라고 생각합니다. 특별재판부 설치가 국민의 사법 신뢰를 회복하고 사법 정의를 회복하는 지름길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사법부는 주권자 국민의, 국민에게 봉사할 기관이지 성역이 결코 아닐 것입니다. 자신의 본분을 저버리고 대한민국의 법과 질서를 교란한 사법부를 개혁하시, 개혁하는 것은 바로 국민의 응당한 주권 행사로 어, 바라볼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